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어, 입춘 추위가 끝나고 이번 주말에 그 본격적으로 봄벌 깨우기를 이제 진행하려고 했는데, 지금 일기예보상으로는 오늘도 어제 토요일, 일요일 또 이렇게 이제 굉장히 좀 아, 차갑다고 했는데, 막상 봉장에 와보니까 온도계가 고장난 건지 뭐예요? 한 십오 도, 십육 도, 십칠 도 점점 올라가고 있네요. 아마 이제 햇볕이 따뜻하게 드는 곳은 조금 이제 그 온도가 올라가는데 그 전체적인 기온은 조금 차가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조금 더 미뤄서 다음 주 중이나 다음 주말쯤에 이제 봄벌을 깨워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은, 어, 이제 지난번에 자연양봉원에서 가져온 화분떡을, 어, 좀 이제 숙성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일부 이제 그, 어, 이제 그 화분떡은 제가 집에 가져가서 이제 방바닥에다 내려놓고서 이제 숙성을 시켰는데, 어, 이 그 실내 온도가 이렇게 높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화분떡은 이제 그 효모가 있어서 그런지 그 발효가 돼서 한 삼십삼 도, 삼십사 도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농장에 있는 저온, 그 저온이 아니죠. 네, 그 뭐지? 어, 건조기, 건조기, 건조기에다가 어, 이제 화분떡을 넣어서 한 삼십, 어, 이제 육 도에서 삼십팔 도 정도 상태에서 효모가 가장 잘 숙성된다고 하니까 한 삼십육 도 정도 맞춰 놓고 한번 숙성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또 벌들이 더 맛있는 화분떡을 먹고 더 건강하게 잘 자랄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올해도 이제 숙성꿀을 생산하기 위한 노력은 계속될 겁니다. 잠시 후에 그 건조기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 덩어리에 일 킬로그램씩이죠. 일 킬로그램씩. 그래서 한 판에 열, 너무 무거우니까 열 개씩만 이제 넣고 있습니다. 밖에 있던 거라서 엄청 차가워요. 온도 이렇게 하면 되지나? 자, 이렇게 해놓고, 어, 전원을 켜고요. 설정 온도를 삼십육 도로 맞춰 놓겠습니다. 삼십육 도, 현재 온도 십육 도, 설정 온도 삼십육 도, 시간은 한 삼 일 정도, 시간은 삼 일 정도, 그러면은 칠십이 시간이 되겠죠.
칠십이 시간 정도로 삼십육 도, 삼십칠 도 맞춰 놓을까요? 삼십칠 도, 어, 삼 일 정도 이렇게 이제 맞춰 놓고 이제 잘 숙성을 시킨 다음에 벌들한테 먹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이제 벌들을 키우는데도 여러 가지 정성들이 다 들어가는, 정성들이 들어가죠. 예전에는 이런 건조기가 없었을 때는 다 방에다가 넣어놓고 다 깔아놓고 이제 그 숙성을 시키다 보면은 또 방에서 냄새도 막 나고 했었었는데, 지금은 이런 기계들이 있어서 조금 더 사용하기가 이제 편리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다음 주에는 날이 조금 더 따뜻해져서 이 숙성시킨 화분떡을 또 벌들한테 잘 공급을 하고, 그리고 또 벌들을 잘 깨워서 또 건강한 벌로 키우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미 남부지방에 계신 분들은 벌써 벌을 뭐 일월 초에 깨우셔가지고 지금 벌써 뭐, 어, 두 번째 산란, 그 다음에 세 번째 산란 이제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요. 아, 세 번째까지는 아니겠구나. 두 번째 산란 정도 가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지금 중부지방도 이제 뭐 요, 요 시기에 이제 벌을 한참 이제 깨우려고 준비하시거나 이제 좀, 어, 진행 중이실 것 같은데요. 음, 또 각 지역마다 이렇게 날씨라던가 봉군의 상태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아무튼 이제 저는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우스 온도, 아까 밖에도 이십 도 했었는데 하우스 안에도 뭐 거의 이십 도 뭐 그렇게 온도 차이가 안 나네요.